안녕하세요. 시가 익어가는 저녁 권오혁 선교사입니다. 이렇게 잘들 지내셨어요? 어, 이번 시가 익어가는 저녁을 진행하기 전에 어, 방금 전에 어, 저는 아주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. 어, 어제는 그 남미에 있는 선교사님 친구인데 그분이 그 호박잎을 발견해가지고 열심히 드셨어요. 근데 그것이 호박잎이 아니라 독초였습니다. 그래서 밤새도록 토하고 아주 죽다 살아났다고 너무너무 힘들게 그랬다 그래서 그게 생각나서 제가 어 마침 재래식 시장에 가보니까 호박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잔뜩 사가지고 선교사님한테 나눴는데 오늘 또 귀한 선교사님 한 분이 어 호박잎보다 더 귀한 시루떡을 가져오셨습니다. 이게 시루떡입니다. 보이세요? 이게 시루떡인데 <laughs> 너무너무 귀한 시루떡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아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지난주에 노년의 문제, 어르신의 문제를 다루다가 바로 이어서 은퇴 문제, 출구 전략을 다루려고 했는데 어느 선교사님 한 분이 아, 출구 전략 하시기 전에 그 하프타임, 그 중년의 전략을 좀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. 그런 부탁을 받고 생각을 바꿨습니다. 그래서 중년의 전략을 먼저 다루고 이제 노년 문제, 출구 문제, 인생 마지막 단계 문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그 솔제니친 여러분도 잘 알죠? 러시아 문호가인데, 근데 이분이 그 인생을 백 세 시대를 앞두고 네 가지 사람들의 모습을 다루었습니다. 영 세부터 이십오 세는 어, 바로 태어나면서 사, 어, 배우고 사랑하고 인생 준비하는 사람처럼 사는 시기다, 이렇게 얘기했고, 이십오 살에서 오십 살까지는 이때는, 어, 바로 중년의 시대, 말처럼 사는 시대다. 가장 힘 있잖아요, 말이. 그래서, 어, 열심히 힘을 들여서 일하고 정열적으로, 어, 직업을 갖고, 어, 결혼하고 자녀를 키우고 직장생활하고 하는 그런 이십오 년의 기간, 오십 세까지. 그리고 오십에서 칠십 세까지는 노년 시대. 이 시대는 특징이 개같이 지내는 시대랍니다. 일선에서 물러나서 멍하니 사람들 쳐다보고 개처럼 짖기나 하는 시대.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은 꼰대들이라고 얘기를 하죠. 꼰대의 시기, 잔소리하는 시기라고 얘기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칠십오 세에서 백 세까지는 원숭이처럼 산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남의 비웃음거리로 퇴락하고 몸도 마음도 지치고 쓰러지는 기-, 기간, 그래서 노년에서 말년으로 인생을 정리하는 기간이라고 얘기합니다.
그래서 저는 이제 이 말씀을 하기 전에 그 중년의 전략이라는 로이드 리브와 그리고 하프타임을 진 밥 어, 버포드라는 사람의 어, 책을 이용해서 하프타임의 십 계명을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. 그래서 하프타임엔 열 가지가 있는데 그 열 가지 중에서 먼저 다섯 가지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인생의 계획을 잡으라. 하프, 하프타임 첫 번입니다. 그래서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을 해봐라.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. 좋아하는 것입니다. 제가 한동안 그림에 미쳤을 땐 여덟 시간 이상 그림을 그린 적이 있어요. 아침에 밥도 안 먹고 일어나서 점심도 굶고 그리고 저녁 다 돼서 그 허기져서 그 그림을 완성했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. 이렇게, 어, 좋아하는 것을 한번 해보라는 것이에요. 두 번째, 하프타임에서 해야 될 십 계명 중에 두 번째인데 타고난 재능, 가장 뛰어난 것을 세 가지만, 어, 추려내라. 어린아이의 특징은 뭐든지 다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어린아이는 꿈이 많습니다. 그러나 그것을 다 정리하고 세 가지로 줄이라고 합니다. 세 번째, 자신의 영적 은사를 파악해라. 내가 무슨 은사가 있나? 가르치는 은사인가? 섬기는 은사인가? 저는 이 은사 중에서 즐기는 은사가 없나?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즐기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자신의 영적 은사 중에서 이제 두 가지로 축소시켜라. 네 번째는 자기 사명서를 작성해라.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는 나의 사명서를 이렇게 작성했습니다. 영적 리더십을 발휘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말씀과 진리를 위해서 영적 지도자들을 세운다. 이것이 저의 사명서입니다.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그 한 가지의 사명서입니다. 마지막으로 팀으로 일하라. 그래서 팀으로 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. 그래서 사역은 개인 사역도 중요하지만 팀 사역이 너무 중요합니다. 다음에는 팀 사역 문제와 그리고 하프타임 나머지 다섯 개를 다루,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